자, 3차 방정식 저놈의 한 근이 요놈일 때 실수 저놈에 대해서, 자, 요거 내가 켤레근 설명했지요. 켤레근이 뭐였지? 얘들아, 계수들이 전부 다 실수면 한 근이 요놈이면 또 한 근은 뭐일 수밖에 없다? 얘의 켤레일 수밖에 없다.
1 플러스
1 플러스 i일 수밖에 없다 라고 가르쳤습니다. 기억나죠? 그런데 그럼 실수 A랑 B를 한번 구해봐 라고 돼 있는 건데, 야, 3차 방정식이면 근이 3개인데 내가 지금 2개밖에 모르죠. 나머지 한 근을 내가 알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을까?
잘 열심히.
열심히 잘 해봅시다. 난 어디에 포인트를 맞췄냐면은 지금 내가 세 근을 알파, 베타, 감마라고 생각하면 얘들아, 세 근의 곱이 얼마일까?
4.
맞죠? 4죠? 아, 이거 좀 익숙해졌어요?
네.
세 근의 곱이 4인데 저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내가 알아요. 그게 바로 얘랑 얘야. 그럼 얘랑 얘랑 두 놈을 곱하면 얼마가 나옵니까? 합차 공식이지 이거? 2 나오죠? 1의 제곱 마이너스 i제곱이 나올 거 아니야? 그럼 얘가 플러스 1이니까 얘가 2가 나온단 말이지. 그럼 세 놈 중에 두 개를 곱하면 2래요. 그게 알파 베타를 치면 얘가 2네. 마지막 한 근은 2일 수밖에. 그렇죠? 그럼 나는 근을 다 구한 거예요. 얘가 1번 근, 얘가 2번 근, 3번 근은 x는 2. 얘가 세 번째 근인 거죠. 근을 다 아니까 그럼 문제에서 지금 뭐 하래요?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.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제일 깔끔할까?
2를 대입해봐요.
2를 그냥 대입해? 2를 만약에 저 식에 대입하면 좋아. 이런 참여형 수업 좋습니다. <laughs> 얘기를 하세요. 2를 대입하면 제로가 일단 나오긴 나오겠죠. 그럼 문제가 하나 있는 게 뭐냐면 여기 봐봐. 적어볼게요. 8 플러스 4a 플러스 2b는 마이너스 4는 제로 이런 식이 성립하죠. 우리가 2를 사실 넣을 수 있는 이유는 뭡니까? 방정식의 근이기 때문에 2가. 얘는 넣을 수 있죠. 항등식은 아무거나 넣을 수 있지만 방정식은 근만 넣을 수 있어요. 근밖에 못 넣죠. 넣어봤더니 이런 식이 나왔는데 얘가 정답과는 살짝 거리가 있어요. 그치? 얘가 만약에 이렇게만 생겼어도 내가 식 조작을 통해서 얘를 만들 수가 있겠죠. 근데 쓸 수가 없는 그런 식이 나왔어. 그쵸? 그럼 두 번째 방법을 뭘 생각해 볼 수가 있냐면은 내가 세근을 다 아니까 세근의 합과 두 개씩 곱한 놈들의 합과 베타 알파, 베타 감마, 감마 알파. 그리고 세 개를 다 곱한 건 내가 이미 알고 있죠? 알파, 베타, 감마는 이미 4라는 사실 알고 있지?
네.
얘를 통해서 답을 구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. 그렇죠? 이렇게 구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럼 한번 해볼까요?
A가 4.
그럼 얘는 1-i랑 1 플러스 i랑 2를 더하면 되겠네? 그럼 이거 지워지면서 여기 4가 나오죠. 따라서 a 값은 부호를 뒤집은 마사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. 또 그 다음은 아, 이게 짜증나는데? 이거 좀 짜증나잖아.
2 대입해도 그 B 구하면 되잖아요.
2? 아, 이거 직접 대입해서? 아까 방식으로? 어떻게?
마사 구했으니까 2 넣으면 B 구할 수 있지 않아요? A는 아니까.
오, 훌륭한데. 자, 지금 민정이 한 얘기 무슨 말인지 아는 사람?
주민정 혼자요.
이해했어요? 그게 무슨 말이에요? 자, 지금 아주 좋은 얘기를 했어요. 얘들아, 내가 이걸 구하면 선생님 지금 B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? 해가지고 막 근이 지금 3개라서 내가 이거랑 또 하나의 그냥 2라는 3개의 근을 막 곱해가지고 이걸 또 계산을 하려고 하니까 민정이가 선생님 바보 아니에요? 이러면서. 그지? 뭐라고 했어요? 선생님, B만 남고 나머지 계수들이 전부 나왔잖아. 그러면 이 식에다가 아까 근이었던 2만 대입하면 바로 B가 튀어나오지 않겠냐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. 맞는 말이죠? 이해됩니까? 굳이 이 힘든 계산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. 그럼 2를 한번 넣어봅시다. 그럼 2 넣으면 8에 플러스 마이너스 12야? 아니다, 16이니? 16에 플러스 여기가 2b가 되겠지. 마이너스 4가 제로가 될 겁니다. 돼요? 그럼 이거 계산만 하면 되겠네. 마이너스 8, 마이너스 12 그러면은 b가 6인가? 6 나와요? 아, 이렇게 b를 구할 수도 있죠?
4분의
맞아요? 아, 안 끝났어. 잠깐만, 참아. 얘들아, 이렇게 직접 계산 안 하고 이렇게 풀 수도 있죠? 또 다른 풀이 하나만 알려줄게요. 또 다른 풀이. 또 다른 풀이는 한 근이 요놈이고 또 한 근이 봐봐. 한 근이 1-i였고요. 또 한 근은 1 플러스 i였어요. 그러면 마지막 한 근은 x는 2였죠. 그럼 얘를 요 놈을 두 놈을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을 만들면 어떻게 식을 쓸 수 있냐면 봐봐. 이거 두 근의 합이 얼마예요? 2죠. 그러면 내가 x제곱에 마이너스 2x 이렇게 만들 수 있잖아. 두 근의 합이 2니까. 곱은 얼마예요? 곱도 2죠. 그럼 식을 이렇게 쓸 수도 있죠. 그럼 이 방정식은 얘를 두 근으로 하는 놈 맞지? 맞아요? 그리고 얘를 x-2를 딱 걸어주면 이 세 놈을 근으로 하는 3차 방정식이 만들어진 거 아니에요? 얘를 전개해도 저놈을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알겠어요? 야, 지금 아무것도 아닌 문제인데 지금 풀이법이 몇 개예요? 되게 다양하죠? 내가 얘기하지만 그래도 RPG 게임을 하면은 막 내가 마법 스킬들을 막 계속 취득하잖아. 수학도 마찬가지예요. 똑같은 문제를 푸는데 쓸 수 있는 스킬이 되게 다양해요. 그럼 그 다양한 스킬 중에서 내가 어떤 스킬을 딱 시전을 하느냐. 그건 너희들의 선택이라고. 내가 골라주는 게 아니라고 실전에서는. 알겠습니까? 이거 전개하면 아마 똑같이 답이 나올 겁니다. 그럼 답이 뭐 나오냐? 답이 2 나온대요. 알겠죠? 쉬는 시간.